네, 안녕하세요. 진로 레시피의 황진규.
강성찬?
민신태입니다.
네, 이번에 할 이야기는 미래의 직업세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번에 얘기해 볼 미래의 직업세계는 정보통신 분야에 대한 얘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민신태입니다. 제가 마이크를 잡았기 때문에 오늘은 좀 길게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어,
되게 해보고 싶으셨던 것 같아요, 이거. <laughs> 되게 그런 욕구가 있는 것 같아.
어, 진로 교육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게 이게 직업을 많이 안다라는 게, 직업의 수를 알고 직업을 많이 하는 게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뭐 준비했을 때 직업의 수를 이백 개 하는 사람이랑 천 개 하는 사람이랑 기대하고 준비하는 수가 다르다는 얘기인데요. 오늘은 오늘 정보통신 분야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 그냥 한번 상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뭐 직장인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큰 문제감이나 그 거부감을 갖고 계신 이제 진규님이 제일 싫어하는 출근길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 창문을 보니 비가 옵니다. 그때 울리는 스마트폰. 그러면서 이제 문자가 <laughs>
You are fired. 넌 해고야.
아, I'm happy.
<laughs> 오늘부터, 오늘부터 출근하지 마세요.
I'm so happy.
<laughs>
근데 거기에서 이제 뭐 요즘도 그런 서비스가 있긴 하죠. 아, 내, 제가 다니는 회사길, 제가 다니는 출근길에 뭐 길이 많이 밀리고 있다.
음.
음.
그리고 혹시 지하철에서 뭐 있어서는 안 되는 사고지만 어떤 뭐 어디 어디가 막히고 있다라는 문자가 뜨면서 그러면서 알려주는 거죠. 이런 길로 가보세요. 그리고 제한을 하나, 둘, 셋, 제일 짧은 시간, 그리고 뭐 보편적으로 마, 뭐 막히지 않을 길, 이런 걸 알려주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그런데 또 밖에 창밖을 보면서 비가 오다 보니 제가 비가 올 때는 언제나 커피를 내려 마시던 그런 어떤 경향이 있다 보니까 자동으로 커피 한 잔이 기-, 커피 머신이 갈아서 내리, 내려줍니다. 물론 여유 있게 커피 한 잔을 즐기면서 나오다 보니 문단속이나 이런 거 신경을 못 쓴 거예요. 이거 문은 내가 제대로 잠갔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생각을 하고 걱정을 합니다. 하지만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스스로 출근한 이후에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전기가 다 차단되고 문이 닫혀지는 그런 서비스, 그런 시대가 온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이런 서비스가 지금 어떤, 그러니까 상용화되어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런 부분을 이제 정보통신 분야에서 굉장히 이제 뭐랄까 장래성이 있는 분야로 보고 저희가 미래 직업 세계로 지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오늘 소개해 드릴 직업은 미국에서 각광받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현재 뜨고 있는 직업입니다. 아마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요. 사물인터넷 개발자. 이게 우리나라에도 지금 막 각광을 받고 있고 미국에서는 이제 당연히 이제 하는 건데, 이게 하는 일이 이렇습니다. 사물의 센서, 센서와 통신 기능을 내장해 사물끼리 인터넷을 통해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주고받는 기술이나 환경을 개발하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좀 쉽게 말씀드리면 기계에다가 인터넷이 연결돼서 기계하고 사람하고 연결되는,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커피 머신이 나의 어떤 활동 반경이나 어떤 그런 경험 이런 거를 어, 인지해서 그걸 갖다 반응해서 사물이나 전자장치가 반응한다라는, 그리고 그거를 개발하는 직업인 거죠.
그럼 그 기존에는 사람과 사물이 상호작용을 하려면 사람이 그 사물의 어떤 명령이라든가 예를 들어서 구체적으로 아까 그 날씨 정보도 제가 스마트폰을 켜서 찾아봐야 되잖아요. 근데 이게 센서가 작동, 어, 뭐 센서나 이런 걸 통해서 자동적으로 상호작용이 된다는 의미인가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떤 기계가 갖고 있는, 기계가 움직였더라는 건데 어떤 제어되고 조종되는 수준에서 넘어나서 어떤 하나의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존재가 되는 사물도 이제 그런 단계로 올라간다.
한마디로 사물들이 알아서 뭔가 내가 필요한 것들을 준다는 의미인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래서 뭐 예를 들자면 뭐 최근에 나온 뉴스 중에 하나가 뭐 좋은 기업의 예로 나왔던 건데, 여섯 시 퇴근이면 다섯 시 사십 분에 문자가 뜨고 여섯 시에 뭐 컴퓨터가 꺼질 예정이오니 퇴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고, 그리고 여섯 시 퇴근 오 분 전에 자, 삼 분 뒤에는 컴퓨터가 꺼집니다 라는 거 뜨고, 그리고 정말 여섯 시에는 카운트다운이 돼서 컴퓨터가 꺼지는 그런 회사가 있다 그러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이제 노트북을 주면서 자, 이제 야근할 시간입니다.
우리나라 <laughs> 이제 그런 회사도 있는데, 이제 그런 모든 시스템을 갖다가 이제 컴퓨터와 제가 보통 조정이나 제어 장치로 직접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알아서 움직이는 것도 사물 인터넷이라고 하는데요.
<laughs>
어, 학부모님들을 위해서 좀 쉽게 설명을 드리면 이제 제일 많이 드는 예가 이제 냉장고예요. 그러니까 냉장고 같은 경우에도 이제 많은 식품들이 그 안에 담겨져 있는데, 그 식품, 식품들 중에는 이제 유통기한이 지난 것도 있고, 또 예를 들자면 유통기한이 거의 이제 다 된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 냉장고가 알아서 그거를 이제 사용자한테 알려준다라는 거죠.
예.
오늘 계란 상하니까 뭐 아니 내일 상하니까 오늘까지 다 드세요. 뭐가 뜬다든지, 아니면 뭐 지금 뭐 빵은 유통기한이 지났어요. 그러더니 버리시던지, 아니면 뭐 알아두세요. 이런 거 같은, 같은 경우도 자, 그 식빵에 있는, 그러니까 뭐 식빵이랑 바로 얘기하는 건 아니고 어떤 장치나 어떤 거기 포장 도구를 통해서 그 냉장고와 대화하는 이런 거 갖다 사물 인터넷이라고 보통 설명들을 많이 하죠.
음.
음, 그렇죠. 기존에는 냉장고를 열어봐야지만 또 재료가 얼마나 있는지 알 수 있는데 이거는 이제는 좀 더 능동적으로 냉장고 알아서 파악해서 사용자한테 알려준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게 같은 경우 이제 냉장고만을에서도 이제 사용될 수가 있는데, 또 하나가 이제 교통 환경 시스템에서도 많이 씁니다. 뭐 요즘 뭐, 뭐 스마트폰에서 쓸 수 있는 교통 정보 같은 경우에도, 예, 그거 같은 경우도 조, 조금 더 디테일하게 얘기를 해주는 거죠.
음, 막히는 걸 알려주고. 예.
그러니까 내가 사용하는 곳에서 내가 가는 곳까지, 그러니까 내가 출발하는 곳과 도착 지점에 대한 것도 다 이야기되고 정보를 받을 수가 있고, 또 환경적으로도 만약에 뭐 공기지수나 이런 거 같은 경우에도 그것도 다 시스템으로 다 얘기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음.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거가 많이 이제 적극적으로 활용이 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예를 들면 이제 월트 디즈니 놀이공원의 미키마우스 인형의 눈과 코, 팔 등에 어떤 센서하고 스피커가 설치되어 있다고 해요. 그래서 놀이공원 내부 정보를 수집을 한다고 합니다. 이제 그 안에서 뭐냐면 이게 뭐 감시 카메라 그런 역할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뭐 날씨라든지 그리고 환경이라든지 이런 거도 그 인형을 통해서 정보들, 그러니까 사용자들이나 환경을 다 알아보고 반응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제일 많이 이제 사물 인터넷을 검색하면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자동차 분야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동차 간의 차간거리라든지 그리고 그 도로 환경 그리고 교통 상황, 자동 주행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것도 다 사물 인터넷을 통해서 어, 해결되고 개발될 수 있다고 합니다. 음, 음.
차끼리 이제 한마디로 의사소통을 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지금 예를 들어서 앞 저 멀리 앞에 가고 있는 차가 속도가 지금 느리게 가고 있는 거를 뒷차한테 알려줘서 아 뒷차는 아 앞에 밀리고 있구나라는 정보를 인식하고 이런 식으로 도로에 있는 차들이 사실 의사소통을 하면 굉장히 많은 교통 혼잡이라든가 이런 게 해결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음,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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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 같은 경우를 이제 계속 이제 미국에서 가장 좀 각광을 비- 받고 있는 직업이다 보니까 이제 미국 얘기를 계속 드리는데요. 그러니까 이천십삼 년을 기준으로 하면 그러니까 한화로 한 일, 일 점 구조 원 가량의 이제 시장 규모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한 이천이십 년 정도까지는 한 오조 원 규모로 시장이 크게 확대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는 한 칠조 원 이상의 시장 형성 사이즈가 예상된다고 합니다. 이제 미국의 교육 과정을 보자면 이제 그러니까 사물인터넷 개발자로 일하려면 정보통신 기술과 그리고 관련된 역량을 갖춰야 하며, 그래서 통신공학, 그리고 컴퓨터공학, 소프트웨어 공학, 전자 제어 계측 공학 등 여러 분야에 대해서 다 알 필요는 없는데 서로의 전문가들이 협력해서 일하는 분야다라고 이제 정의는 내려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그 이 사물인터넷 개발자를 지원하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 어떤 자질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이게 미래 산업이다 보니까요. 굉장히 미래지향적이고 그다음에 이제 도전 의식을 갖추고 있다면 아주 다양한 기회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개발기기의 필요성이나 상용화 가능성을 이제 판단해야 하니까 수리 능력 그리고 비판적 사고와 의사결정 능력이 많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음.
아, 그 정도 능력이면 어디든지 갈 수 있겠는데요?
<laughs> 내가 하고 싶었던 얘기야.
자, 마지막도 있습니다. 개발자는 어, 팀의 구성원으로 어, 의사소통이 원활하고 원만한 대인관계가 꼭 필요합니다.
야, 이거는 뭐 거의
<laughs> 저희 회사에서 데려가겠습니다.
네, 사물인터넷 개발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